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십이월 첫날, 네, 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말은 천천히 신중하게 하라. 보는 눈을 넓히고 더 많이 관찰하라. 불필요한 말을 줄여라. 아무도 쉽게 믿지 마라. 무엇보다 건강을 우선시하라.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하라. 자존심과 충동, 분노를 다스려라. 십이월 이제 이십오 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어, 감스님들 이십오 년 한 해 어떠셨는지 모르겠는데, 어, 십이월 한 달은, 어, 지난 이십오 년을, 어, 되돌아보는 그런 한 달의 시간을 가지시고 또 내년 이십육 년 희망찬 또 새해를 준비하는 그런 십이월이 되시기를 응원 드립니다. 네, 환율 붕괴 오적, 해외 투자, 국민연금 서학개미, 수출기업 래깅, 트럼프 때문에 환율이 지금 거의 천오백 원으로 향해서 가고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이야기 드렸는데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님께서 본인은 해외 주식을 사십일억이나 자녀 유학비를 이십억 해외 투자 비판하더니 이분도 내로남불의 대명사, 어, 오블리스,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갖다가, 어, 실현을 갖다가 보통 고위 공직자들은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젊은이들이 해외 주식 투자 때문에 지금 고환율이 되었다. 물론 그 이유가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서학개미뿐만 아니라 지금 봉, 지금 환율 붕괴 이 다섯 가지 이유 때문에 그 이유 다섯 가지 중에 하나가 서학개미인데 너무 그 비중을 갖다가 많이 뒀다라는 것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지금 분노하고 있는데, 부디부디 감스님들은 제가, 어, 지난, 어, 지난 토요일, 금요일 날 제가 김승호 회장님 그 이야기를 제가 드렸잖아요. 라이브 시간 때. 부디, 어, 달러를 갖다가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보유할 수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가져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돈 풀고 집값 떨어지길 바라고, 돈 풀고 환율 떨어지길 바라고, 돈 풀고 물가 떨어지길 바란다. 진짜 이거는 정말 제가 생각했을 때 잘못되었다. 돈을 풀게 되면 대표적인 그 사례가 튀르키예입니다. 튀르키예. 튀르키예가 돈을 엄청 풀어가지고 집값이 뭐 열 배까지 올랐다라고 이야기가 들리던데 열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진짜로 물가가 폭등하고 집값도 엄청 많이 오르고 전세나 월세 가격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감사스마일이 이 년 전, 삼 년 전, 작년 올 초 계속해서 능력 되시면 집값 떨어지길 바라지 마시고 매수하라. 내 집 한 채는 떨어지든 오르든 상관이 없다. 하루라도 빨리 내 집 마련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정말 반복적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신 분들은 제 방송을 편안하게 보실 거고, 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신 분들은 앞으로 더 절망에 빠질 거라는 말씀 드리기 때문에 부디 남은, 어, 한 달 동안의 의사결정을 빨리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보니까 정부와 민간 통계가 지금 달라지고 있다고 합니다. 정부는 하락하고 있다. 민간은 집값이 상승 중에 있다. 잠깐 이건 어디서 많이 봤죠? 문재인 정부 때 부동산 통계 조작을 했잖아요. 이재명 정부도 지금 시월 십오일 대책 때 구월 집값 통계도 뺐고 너무 똑같습니다. 그래서 집값이 오르는 걸 막을 수 없다면 차라리 집값이 오르지 않았다고 주장을 하는 게 더 맞고 보합이다라고 하는 게 더 맞는데, 지금 이 통계도 조작을 갖다가 또 하는 그런 부분이 지금 감지되고 있습니다. 각자가 생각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지만 감사스마일은 현장에서 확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는 집값이 내려간다는 생각을 단 한 사람도 갖고 있지 않고 있고, 지금은 집값이 올해보다는 내년, 내년보다는 내후년에 집값이 더 많이 올라갈 것이다. 그리고 전세나 월세 가격도 더 많이 오를 거다라는 생각은 지금 초등학생들도 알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서울 전세 상승이, 어, 시월 기준으로 전월 대비 영 점 오삼 퍼센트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런데 전세뿐만 아니라 지금 월세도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제가 고양시 덕양구의, 어, 전세나 월세 그런 가격대를 살펴봤더니 물론 많이 오르진 않았지만 물량이 많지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세나 월세를 구하시는 분들이 헉 하고 지금 놀라면서 지금 집을 갖다가 구하고 있다. 지금 당장 뭐 내년 일월, 이월 달에 이사를 갖다가 하시는 분들은 십일월 달에 잘 집을 보러 다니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혼부부들이라든지 조금 의사결정을 빨리 해야 되시는 분들은 지금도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서울에서 이렇게 외곽으로 지금 밀려나고 있는 게 팩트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감사하게도 감사스마일이 감스님들 대상으로, 어, 감사스마일 TV 부자 이벤트를 제가, 어, 하게 되었습니다. 원앤원북스의 협찬으로 해서 이천이십육 년 결국은 부동산, 어, 빠숑님 포함해가지고 십육 인의 멘토가 알려주는 부동산 인사이트, 제가 어제 이, 어, 부자 이벤트 영상 녹화를 했고 아마 오늘 오전 중에, 어, 올라갈 건데, 어, 부자 이벤트, 어, 꼭 도전하셔가지고 이천이십육 년 결국은 부동산 이 책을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어제, 어, 오후에 나와서 이 책을 갖다 좀 읽었는데 너무 내용이 좋아서 이 책은, 어, 당첨이 안 되더라도 꼭 소장하셔가지고 이십육 년을 갖다가 꼭 준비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다들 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이 지난, 지난, 어, 토요일 날, 어, 잠실 르엘을 다녀왔습니다. 어, 정말 제가 강남을 처음으로 다녀왔는데 감사하게도 제 친구 덕분에 잠실 르엘 다녀왔고, 또 오구 비타입, 그리고 잠실 르엘, 어, 사전점검 이 일차의 그런 모습, 그 다음에 스카이 브릿지까지 제가 영상에 담았는데, 제가 오스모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공개하는 영상이에요. 제가, 어, 비공개로는 영상을 갖다가 찍어가지고 공개를 했는데, 오스모로 해가지고 이제, 어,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렸는데, 모르겠어요. 어떤 분들은 어, 조금 좀 빨리 영상이 돌아간다라고 또 생각하신 분도 있고, 또 조금 이제 편집을 갖다 조금 더 하면 더 좋겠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있는데, 감사스마일 혼자서 촬영하고 편집하고 <laughs> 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되고 이렇게 꾸준하게 유튜브 하는 제 자신도 어떻게 보면 신기할 정도로 대단하다고 저는 느끼거든요. 어, 부디 감스님들 이쁘게 보아주시고, 어, 어제 그러니까 토요일 날, 어, 그런 이야기가 들었어요. 이십오 평이, 어, 십오억에 분양을 받았는데 지금 삼십이억에, 어, 조합원 입주권이 지금 실거래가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또 삼십사 평 같은 경우는 지금 사십팔억 실거래가 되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입지의 힘이다. 그리고 진짜 롯데월드타워가 바로 단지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스카이브릿지에서 진짜 강남의 최초의 지금 스카이브릿지인데 너무너무 좋고, 앞으로 이제 잠실의 대장이 아마 르엘로 옮겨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조경이라든지 단지의 그런 조망이라든지 모든 곳들이 다 막힌 곳이 없이 이렇게 설계를 잘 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다시 한번 잠실 르엘 입주하시는 모든 분들, 특히 제 친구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잠실 르엘 한번 보고 싶으시면 감사스마일 영상 참고하시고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오늘 본론으로 들어갈 이야-, 이야기 주제는 감사스마일이 공공분양 로또 사라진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드렸는데, 지금 그래도 공공분양 로또가 아직 남아있다. 그래서 왕숙지구에 있는 B 십칠과 그 다음에, 어, A-24 블럭 신혼희망타운은 꼭 분양을 받아야 된다라는 그 이야기를 갖다 오늘 본론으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어, 다들 아시겠지만, 어, 삼 기 신도시는 웬만하면 진짜 뭐 종잣돈이 없으신 분들은, 그리고 특히 사전청약 당첨되신 분들은 포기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를 몇 년 전부터 이야기 드렸는데, 진짜로, 어, 상당히 로또, 어, 지금 공공분양이 지금 나왔다. 그래서, 어, 보니까 A-24 블럭과 B-17 블럭은 진짜 감사스마일이 뭐 웬만해 갖고는 그렇게 아침 방송 시간에 강조하지 않잖아요. 제가 봤을 때 상당히 입지라든지 미래 가치가 좋은 그런 상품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특히 또 분양가가 너무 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분양을 받으시라는 말씀을 먼저 결론으로 드리고, 어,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앞으로, 어, 건축비라든지 가산비, 그렇기 때문에 공공분양 분양가도 물론 분양가 상한제가 있지만 앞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강남이라든지 송파 뭐 칠 년 만에 최대폭 상승했다고 하고, 제가 이야기 드렸는데 잠실 르엘 십오억 이십오 평이 비싸고 그 다음에 뭐 거실 크기가 작고 일 점 오 룸 크기밖에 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여기는 지금 삼십억을 향해서 삼십억이 지금 넘어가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앞으로 신축 분양가가 더 쌀 거라는 생각 갖지 마시고 내가 있는 범위 내에서 지금이라도 신축을 분양받을 수 있으시면 분양을 받고, 만약에 신축을 갖다 분양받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릴 것 같으면 제가 이야기 드렸잖아요. 육억에서 구억 사이 아파트는 진짜 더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 계속적으로 돈을 풀고, 풀고 있는데 이재명 정부 끝날 때까지 아마 이렇게 돈을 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값은 특히 전세나 월세 가격이 더 많이 오르기 때문에 내년부터는 이제 전세 월세 때문에 집을 사는 수요들이 더 증가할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팩트로 이야기 드리니까 꼭 제 말대로 어, 행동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본론인 B 십칠, 그 다음에 A-24 블럭에 대해서 중복 청약이 필수인 이유에 대해서 이제 좋은 내용이 있어서 다산센터 부동산 블로그 글을 토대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 관계상 다 이야기는 못 드리지만 충분히 어, 제 방송 보시고 남양주 왕숙의 본청약, 특히 감사스마일 생각했을 때 B 십칠이 더 좋아 보입니다. A-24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도 엘에이치랑 또 나누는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온전한 내거 B 십칠 블럭이 당첨이 되면 더 좋겠지만 제가 봤을 때 B 십칠 블럭은 어, 당첨 세대수도 그렇게 앞으로 본청약 그런 세대수도 많이 나오지 않을 것 같고, 특히 경쟁이 어마어마하게 셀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당첨 확률 높이는 법은 B 십칠과 A-24 블럭을 갖다가 동시에 청약을 갖다가 어, 도전하는 게 더 좋다는 말씀을 소결론으로 드리면서 좀 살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이십오 년 칠월 달에 어, 교사, 그 푸르지오를 분양했었을 때보다 분양가가 지금 사천만 원 정도가 사천 뭐 삼백에서 사천이백 정도가 올랐습니다. 오천만 원이 더 비싸졌는데 들어가야 하나요? 네, 무조건 들어가셔야 됩니다. 앞으로 육억대 분양가 앞으로 안 나옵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 창릉 본청약 육억대 분양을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죄송한 이야기지만 팔억대 아마 분양가가 나올 거다. 에스원은 또 좀 입지가 안 좋으니까 분양가가 칠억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하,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칠억대 분양가는 아마 힘들 거라는 말씀을, 만약에 칠억대 분양가가 나오게 되면 더 센 경쟁률을 우리가 보게 될 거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왕숙 일 지구 중심부에 A-24 블럭과 B 십칠 블럭이 위치하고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 호갱노노로 봐도 너무너무 좋고, 여기가 어 지금 현재 지티엑스-B 왕숙역이 들어올 예정이고, 그리고 구 호선이 어 연장이 될 예정이다 보니까 더블 역세권에다가 또 지금 입주하게 되면 경춘선으로 해가지고 사능역이 가깝습니다. 도보로 가기에는 조금 애매한 거리일 수도 있긴, 있긴 하겠지만 사능역으로 한번 거리 한번 찍어볼까요? 네. 한 칠백 미터, 한 육백, 칠백 정도가 된, 되기 때문에 그렇게, 어, B, A, 뭐 이십사 블록에서는, 아, B 십칠 블록에서는 괜찮다라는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이런 입지도 너무너무 좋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많은 사람들이 이 보니까 B 십칠하고 A-24 블록은 지금 기다리고 있고, 오히려 이제 본청약을 갖다가, 그러니까 사전청약 당첨되신 분들이 본청약을 포기를 좀 했으면 하는 그런 본청약을 갖다가 기다리는 사람들의 그런 희망사항이 되지 않을까 또 생각이 되고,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양가 상승 분석을 해봤더니 주요 상승 요인으로는 시간 경과 및 공사비 인상과 핵심 입지, 여기가 어떻게 보면 트리플 역세권이나 다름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천만 원의 분양가 상승분은 단순의 물가 상승뿐만 아니라 역세권 프리미엄이다라고 지금 봐야 되는데, 실제로 핵심 역세권의 힘을 갖다 살펴봤더니 다산역과 동탄역, 별내역의 대장주와 인근 아파트 실거래가를 비교를 해보니까 특히 역세권의 입지, 특히 대장주 단지의 압도적 가치의 상승으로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남양주 왕숙의 B 십칠 블럭과 그 다음에 A 이십사 블럭은 충분히 로또다는 말씀을 어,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수도권 동북부의 주요 도시 아파트 가격을 비교를 해보니까 다산 신도시가 지금 구억에서 십이억, 그 다음에 별내 신도시가 칠억에서 팔억, 이게 최고 시세를 형성했을 때고 중간 가격대, 그 다음에 압도적 가격 경쟁이 있다 보니까 남양주 왕숙의 B 십칠 블럭은 어, 십일월 입주자 모집 공고 기준으로 오 층부터 최상층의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살펴봤더니 최고 주택가격 육억 사천삼백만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런데 어, 여기에 이제 계약자 부담 금액이 한 육억 팔천, 한 육억 구천 정도밖에 되지 않다 보니까 유상 옵션을 갖다가 최대로 해도 삼천만 원, 발코니 확장비도 뭐 예를 들어서 한 천만 원이 안 되다 보니까 여기에 이제 빠졌는데 어, 이자 후불제가 조금 있어요. 근데 그 부분까지 따져도 칠억이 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좋아 보인다. 그렇기 때문에 꼭 청약에 도전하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여기가 충격적인 공급 물량이 있습니다. 바늘구멍주의보. 이 글을 쓰는 진짜 이유입니다. 누가 봐도 B 십칠 블록 많이 좋아 보이죠? 문제는 여기에 당첨될 수 있느냐 이겁니다. 칠사 타입은 총 건설 세대수가 백이십팔 세대고 사전 청약 당첨자가 백삼 세대, 일반 공급이 다섯 세대다 보니까 특별 공급이 이십 세대, 스물다섯 세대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팔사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일반 세대랑 특별 공급 합쳐가지고 육십, 뭐 한 세 세대 정도 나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진짜로 총 사백구십일 세대 중에 나의, 그러니까 여기에 팔십팔 세대 중에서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어, 청약 경쟁을 해야 되는데 가능할까요? 진짜? 남은 물량이 팔십팔 세대에서 이제 사전 청약 당첨자분들 중에 혹시라도 포기하신 분들 있다고 하면 여기에 십 퍼센트를 잡아도 백 세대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백 세대 조금 넘을 것 같네요. 백이십 세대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여기에 진짜로 가점이 정말 높거나 운이 역세에 좋지 않다고 하면 B 십칠 당첨은 로또 수준의 확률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진짜로 도합 팔십팔 세대가 전부라고 저도 이제 이 방송을 하면서 준비하면서 야, 이 이야기가 더 희망만 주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는데, 그래도 남양주 왕숙 주변에 뭐 다산의 전세라든지 별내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특히 동부권에 거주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꼭 도전해야 된다. 앞으로 이제 더 오르는 건축비랑 가산비 때문에 공공분양이 나올 수가 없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온전한 내게 없어질 겁니다. 또 뒤에서 제가 이야기 드리겠지만 창릉을 예를 들게 되면, 아, 지금 얘기를 드릴게요. 창릉도 에스 원부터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 중에 온전한 내게 에스 원하고 에스 사 블록밖에 없는데 다들 아시겠지만 에스 원하고 에스 사 블록은 사전청약 당첨자분들의 물량이 지금 빠져나가 있고 본청약 물량이 거의 정말 얼마 되지 않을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라도 에스 투 블록이나 에스 쓰리 블록을 노려야 되는데 에스 쓰리 블록도 여기도 사전청약을 했기 때문에 만약에 내년 본청약을 진짜 오로지 기다리시는 분들은 에스 투 블록밖에 기회가 없다 라는 제 이야기를 어, 오늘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왕숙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내가 B-17 블록이 조금 안정권이 아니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A-24 블록 신혼희망타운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으니까 A-24 블록으로 해가지고 중복 청약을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핵심 차이점을 요약을 하는데, 어, 신혼희망타운은 신혼부부에 맞게 한 이십삼 평 정도에 맞춰가지고 좀 하다 보니까 조금 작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시세 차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는 의무가입이다 보니까 십에서 오십 퍼센트를 공유합니다. 그런데 이제 B-17 블록 같은 경우에는, 어, 나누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온전한 내 겁니다. 그리고 청약 대상은 더 넓고 여기는 제한적인 범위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신혼희망타운에 이제 도전할 수 있는 분이라고 하면 밑자 본전이기 때문에 B-17 블록까지 같이 일단 청약에 도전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필승 청약 전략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복 청약으로 해가지고 당첨자 일정이 지금 다르, 다릅니다. 십이월 이십삼일과 십이월 이십사일 당첨자 발표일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중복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당첨 결과를 갖다가 시나리오에 맞춰가지고 꼭 청약에 도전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저는 뭐 남양주 왕숙지구도 앞으로 이제 분양을 할 겁니다. 하지만 왕숙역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티엑스 B 역세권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렇게 공공분양 온전한 내게 그렇게 많지 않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여건이 되시거나 조건이 되시는 분들은 주저하지 마시고 꼭 청약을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앞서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제 친구에게도 잠실 르엘 어, 분양가가 비싸서 안 한다는 거를 제가 진짜로 어, 강하게 이야기를 해서 그건 당첨되고 난 다음에 돈은 뒤에 걱정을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를 드렸던 것처럼 제가 어, 그때 고향 창릉 첫마을 본청약 할 때도 계약금만 있으면 하라라고 그렇게 사람들에게 많은 이야기를 했는데 계약금이 없어서 포기하신 분, 또 계약금이 말고 중도금 대출이 안 나올 것 같아서 포기하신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 것들 제가 접하면서 정말 가슴이 아팠다는 말씀 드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남양주 왕숙의 B-17 블록과 A-24 블록은 계약금만 준비가 되어 있으면 꼭 본청약을 도전하셔가지고 당첨의 그런 행운을 가져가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조금 더 이야기 드리면, 음, 제가 지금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 블럭에 대해서 이제 올댓고양에서 내년 본청약 예정 창릉 네 개 단지는 어지간하면 넣으세요라는 이 좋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제가 생각했을 때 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조건 넣어야 된다. 중요한 거는 그런데 당첨 확률을 높여가지고 넣어야 되는데, 최소한 제가 통장에 들어갔을 때 뭐 고양시 어 만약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천사백만 원이 조금 안 되더라도 뭐 상관은 없을 수 있겠지만, 최소 저는 수도권에 청약을 갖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당첨 커트라인 최소 이천사백은 넘어갈 거다는 말씀을 제가 이야기 드리기 때문에 아마 작년, 재작년에 커트라인보다 더 높아지면 더 높아졌지 낮아지진 않을 거라는 말씀 드리고, 특히 에스 이하고 에스 삼하고 에스 사 블럭이 유월 달에 지금 한다고 하는데, 제 생각은 에스 원하고 에스 사 블럭은 이미 이제 온전한 공공분양으로 됐기 때문에 이거는 건드리지 못하겠지만, 에스 이 블럭하고 에스 삼 블럭의 나눔형은 아마 엘에이치 개혁위원회의 그런 결과에 따라서 조금 청약하는 그런 방식이 좀 달라질 수도 있을 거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기 때문에, 진짜로 앞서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B-17 블럭이라든지 그 다음에 A-24 블럭 신혼희망타운이라든지 에스 원이라든지 에스 사 블럭, 에스 삼 블럭에 당첨되어 있는 사전청약 당첨자분들은 진짜로 뭐 분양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 무조건 본청약을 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에스 포 블럭 뭐 입지가 어디가 더 좋고 어디가 나쁘고 그런 거 필요 없어요. 이제 여기에 무조건 들어갈 수 있으면 무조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들어가야 된다. 왜? 지티엑스 에이 창릉역 주변으로 해가지고 컴팩트시티라든지 또 앞으로 지티엑스 에이 삼성역 무정차로 가게 되면 이제 지티엑스 에이 역세권의 가치는 더 높아지기 때문에 제가 그런 이야기를 또 드리는 거고, 남양주 왕숙도 지금 현재는 뭐, 뭐 지티엑스 비라든지 구 호선이 아주 멀게 느껴지지만 중요한 거는 지금 경춘선으로 일단 다니고 있다가 뒤에 왕숙역이 이제 개통하게 되면 그 빛을 더 볼게 될 거라는 말씀, 쓰리플 역세권이 현실화 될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그 시간은 인내의 시간을 좀 가지고 기다리셔야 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 생각은 그렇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만 그 이야기를 받아들이시는 분들은 어, 내 집 마련도 하게 되고 부자가 되지만 어, 그런 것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내 생각대로 움직이시는 분들은 분명히 후회를 하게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천이십육 년도 결국은 내 집 마련과 부동산의 그런 시장이 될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올, 오늘 오전에 이십육 년 결국은 부동산 감사스마일 부자 이벤트에 많은 분들이 함께, 어, 참여해 주시고, 만약에 안 되시는 분들, 어, 안 되신 분들은 직접 책을 사서 꼭 읽어보실 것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립니다. 십이월 한 달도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